제가 본 이은정 씨는 다 커버한다고 보면 돼요.
예. 왜?
다 부를 수 있다.
아, 다
다
모든 곡들을
불릴 수 있다.
커버한다. 네.
다 불러낼 수 있는. 그래서 제가 별명을 붙였어요.
뭐라고?
몸속에 앰프 400와트 들어있다고.
<laughs> 몸속에 엘프가 들어가 있다고?
앰프.
아, 앰프가 들어가 있다고?
앰프. 예.
목소리가 성량이 좋으니까.
아, 성량이 좋으니까.
어.
근데 트로트는 조금, 예.
앰프 400와트. 아니, 트로트 잘해요.
트로트 잘해요?
제가 이따가 신청곡 하나 할 텐데 신사동 그 사람.
아, 신사동 그 사람.
기가 막힘. 주현미는 안 울고 가지.
아하. 그런 것까지.
신사동 그 사람은,
예, 기가 막혀요.
네.
왜냐면 제일 처음에 우리 저 이현정 씨가 그때는 연습생으로 여기 왔어요. 연습생으로 와가지고 여기 한번 갈람 해가지고 여기서 노래를 불렀을 때 신사동 그 사람을 불렀죠.
네. 관람을 한 적이 있죠. 네, 네.
네.
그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뭐 우리 저 뭐 유튜브에서 어떻게 이현정 씨를 알겠습니까? 일반인으로 알지. 그런데 그 조회수가 잘 나왔기는 그 노래에 먹혔다는 거지.
그렇죠.
그죠?
네. 그 <laughs> 신사동에 그 여인을 예전에 만나려고 애타게 기다리셨는지 <laughs>
그러면은 <laughs> 예. 예.
저요?
저만 보면 신사.
내가 무슨 서울 사람도 아닌데 신사동으로 가, 양반아.
신사동 그 사람. 그러면 나중에 차례 될 때 신사동 그 사람 들어보기로 하고, 일단 우리 김남지 씨 노래
네. 신사랑고개 아까 신청 들어왔잖아요.
신사랑 고개. 예.
그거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자, 신사랑 고개.
미아리 눈물고개 님이 넘던 이별고개 사랑고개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고개 울며 불며 매달리던 눈물고개 오늘날의 현재는 미아리고개 갈 테면 가라지 내 뚫린 고개 내가 뭐 잡을 줄 아니 첫날에 만난의 콩떡 여자답게 상냥하게 보내는 거야. 미아리 눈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 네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
갈 테면 어서 가라지. 행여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헤이! 뚜뚜뚜 사랑고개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울며 불며 헤어지던 눈물고개인데 오늘날의 현재는 미아리 고개 갈 테면 가라지 내 뚜는 고개 내가 못 잡을 줄 아니 천만에 만만의 콩떡 여자답게 깔끔하게 보내는 거야. 미아리 눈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 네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 갈 테면 어서 가라지. 행여나에게 연락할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행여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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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고개.
이야, 좋다.
정말 신나죠?
예, 신나면서 이 곡을 이제 이렇게
예.
이야, 너무 좋다.
보고 해석을 하자면은 이 여자가 미련이 있다.
네.
그 남자에 대해서 굳이 이야기 안 할 이야기를 하고 있네.
아, 그래요? 예. 그쵸.
그지. 행여나 돌아올 생각하지 마라.
예.
갈 때면 그 여자가 싫어서 갔는데 왜 그 이야기를 하냐고요.
네네. 혹시라도 <laughs> 갔는데, 예.
행여 돌아올 생각에는 <laughs> 그 여자가 미련이 있다는 게.
오지 마라 이거죠.
하지만 말 안 해도 되는데, 그지?
아, 제가 노래교실에서 이 노래를 가르쳤거든요.
예,
그랬더니 그 회원분께서 이제 집에서 이렇게 신나니까 흥얼거렸나 봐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거 어디서 배웠어? <laughs> 그러더래요.
아, 네. <laughs> 예, 예.
다음부터는 그 노래 배우지 마! <laughs> 그러더래요.
왜 남편이? 예, 예.
네, 남편이 그러더래요.
그 남자도 상습범 같아. 예? 맨날 떠나고 이따가 다시 돌아와 또 떠나고 또 떠나고 하니까 갈 테면 가라지.
아, 그런가 보다. 갔다가 또 와서 받아줬는데 또
와서 또 이렇게
그렇죠.
가고.
행여나 다시 돌아올 생각하지 마라. 예.
맞아.
그런 것 같고 참 노래 가사가 재밌습니다. 예, 보니까.
네.